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째, 구두합의만 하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우린 가족인데 뭘 그렇게 복잡하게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경우가 나중에 꼭 문제됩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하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변호사 최경섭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형제들끼리 집은 누가 가져갈 거야? 예금은 어떻게 나눌 거야? 이런 얘기하다가 싸우게 된 적 있으세요? 상속재산을 나누는 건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제대로 안 하면 나중에 형제들끼리 법정 싸움까지 가게 되거든요. 오늘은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제대로 작성하는 방법, 실제 사례와 함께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거 하나만 제대로 해도 가족 간 분쟁을 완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도움을 드린 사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75세 정모 씨가 돌아가시면서 남긴 재산이 있었어요. 강남 아파트 한 채, 예금 3억, 그리고 골프 회원권 하나였거든요. 상속인은 부인과 자녀 3명, 총 4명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사이에 뭘 그렇게 복잡하게 라면서 대충 말로만 나누려고 했어요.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첫째는 내가 아버지 간병을 다 했으니까 아파트는 내가 가져야 한다고 하고, 둘째는 형은 예전에 사업자금으로 5억 받았으니까 빼고 계산해야 한다고 하고, 셋째는 나는 아무것도 안 받았으니까 똑같이 나눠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개입해서 제대로 된 분할 협의서를 작성해 드렸습니다. 먼저 첫째가 예전에 받은 5억을 특별수익으로 인정하고 대신 간병기여분 1억을 인정해서 아파트를 가져가되 다른 형제들한테 일정 금액을 주는 것으로 정리했고요. 둘째와 셋째는 예금과 골프 회원권을 나눠 갖는 것으로 해서 모든 분쟁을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자, 이 사례를 통해서 분할협의서 작성할 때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속인 전원 참여가 절대 조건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상속인 중에 한 명이라도 빠지면 그 협의서는 완전히 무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시는 게 모든 사람이 한자리에 모여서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먼저 몇 명이 모여서 협의서 초안을 작성하고 그걸 가지고 참석 못한 상속인들한테 돌려서 도장 받으면 됩니다. 날짜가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대법원 판례도 순차적으로 해도 된다고 명확히 판단했거든요. 다만 주의할 점은 모든 상속인이 내용에 동의했다는 게 명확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상속재산을 정확하게 특정하셔야 합니다. 부동산의 경우에는 반드시 등기부등본에 나와 있는 지번 그대로 써야 합니다. 주소랑 지번이 다른 경우가 많거든요. 예금의 경우는 은행명, 지점명, 계좌번호까지 정확히 써야 합니다. 땡땡은행 예금 일체라고 쓰면 나중에 문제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골프 회원권, 주식, 자동차 등도 정확한 명칭과 번호 등을 명확히 쓰세요. 애매하게 쓰면 나중에 명의 변경할 때 어려워집니다. 세 번째는 특별수익과 기여분을 명확히 하는 겁니다. 특별수익이란 생전에 받은 증여, 결혼자금, 사업자금 등을 말하는데요. 이걸 협의서에 명시해야 나중에 분쟁이 없습니다. 그리고 부모님 간병, 사업도움, 재산관리 등을 했는지 이것도 구체적으로 써놓고 기여분을 주장하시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첫째 상속인 정땡땡은 피상속인으로부터 2020년 결혼 시 금 2억 원을 증여받았음을 확인하며 피상속인 간병에 대한 기여분 금 5천만 원을 인정한다. 이런 식으로 써놓으면 됩니다. 자, 그럼 실제로 어떻게 작성해야 할까요? 단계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단계, 기본 정보를 잘 기재하세요. 맨 위에 이렇게 써야 합니다. 피상속인 정땡땡행 생년월일, 주소, 사망일을 기재하시고 피상속인 정땡땡의 사망으로 상속이 개시되어 공동상속인들이 다음과 같이 상속재산 분할에 합의한다. 2단계는 상속재산 목록을 작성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3단계, 분할 내용을 정확히 명시하세요. 누가 뭘 가져갈지 명확히 써야 합니다. 4단계, 서명 날인하시고 첨부 서류를 확인하세요. 마지막에 상속인 전원이 서명하고 인감도장을 찍어야 합니다. 첨부해야 할 서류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상속인 전원의 인감증명서가 필요하고 3개월 이내에 발급받으신 것이어야 합니다. 피상속인 사망 관련 서류로 기본증명서와 가족관계증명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속인들의 가족관계증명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다음은 특별한 경우들의 처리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미성년자가 있는 경우에는 법정 상속분과 다르게 나누려면 반드시 가정법원에 특별대리인 선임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이거 안 하면 협의서가 무효가 됩니다. 해외 거주자가 있는 경우에는 영사관에서 받은 서명증명서나 재외국민등록부 등본이 필요합니다. 협의서 작성 부수는 상속인 수의 등기소 수만큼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상속인 4명에 등기할 곳이 2곳이면 총 6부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째, 구두합의만 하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우린 가족인데 뭘 그렇게 복잡하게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경우가 나중에 꼭 문제됩니다. 둘째, 일부 상속인을 제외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반대 안 할 테니까 라고 빼고 하면 안 됩니다. 나중에 뒤집힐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재산 누락 없이 작은 예금이나 주식 같은 것도 다 포함시켜야 합니다. 협의서를 다 작성하시고 나서 상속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서류에 서명하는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을 촬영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나중에 나는 동의한 적 없다거나 강요당해서 했다는 주장을 막을 수 있는 좋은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협의서는 세무서에도 제출해야 되니까 세금 문제도 미리 검토해 보시고요. 여러분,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는 한번 작성하면 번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제대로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재산이 많거나 상속인들 간의 의견 차이가 있을 때는 혼자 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 도움을 받으시고요. 상속세 신고기한이 망인 사망일로부터 6개월이니까 생각보다 시간도 넉넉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가족 간 분쟁 없이 원만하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분할협의서 작성하다가 막히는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복잡한 사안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